뇌를 청소해야 치매가 예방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뇌를 청소해야 치매가 예방된다는 주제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방금까지 열쇠를 들고 있었는데 어디에 뒀는지 기억이 안 나는 순간. 친구 이름이 혀끝까지 나왔는데 도저히 생각나지 않는 순간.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뇌 속에 쌓이는 독성 물질이 치매의 직접적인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뇌 속에 어떤 쓰레기가 쌓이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쓰레기를 어떻게 청소할 수 있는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 사례와 과학적 근거를 통해 구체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뇌 속 쓰레기의 정체. 먼저 뇌 청소의 핵심인 베타아밀로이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베타아밀로이드는 우리 뇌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단백질입니다. 문제는 이것이 제대로 청소되지 않고 쌓일 때 발생합니다. 쌓인 베타아밀로이드는 독성물질이 되어 뇌세포를 공격합니다. 알츠하이머 환자의 뇌를 엠알아이로 촬영해보면 충격적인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베타아밀로이드가 플라크 형태로 뇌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모습입니다. 서울대병원 연구팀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천 명을 십 년간 추적 조사했습니다. 베타아밀로이드가 많이 쌓인 그룹의 치매 발병률이 무려 칠 배 높았습니다. 이는 정상 그룹과 비교했을 때의 결과입니다. 즉, 뇌 속 쓰레기를 얼마나 잘 치우느냐가 치매 예방의 핵심입니다. 또 다른 독성 물질은 타우 단백질입니다. 타우 단백질은 정상적으로는 뇌세포를 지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잘못 접히면 뇌세포 내부에 엉킨 실타래 형태로 쌓입니다. 이렇게 쌓인 타우 단백질은 뇌세포의 정상적인 기능을 방해합니다. 결국 뇌세포가 죽어가면서 치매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뇌 청소의 비밀 잠. 그렇다면 뇌 청소는 언제 일어날까요? 놀랍게도 우리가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일어납니다. 깊은 수면 단계에서 뇌척수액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마치 청소기처럼 뇌 구석구석을 씻어내며 독성물질을 제거합니다. 로체스터 대학교 연구팀이 이 놀라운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잠들면 뇌세포가 육십 퍼센트 정도 수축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그러면 뇌세포 사이의 공간이 넓어집니다. 이 공간으로 뇌척수액이 빠르게 흘러들어갑니다. 베타아밀로이드와 타우 단백질 같은 독성 물질을 씻어내는 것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이 청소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스탠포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루 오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은 치매 위험이 칠십 퍼센트 높아졌습니다. 이는 칠 시간 자는 사람과 비교했을 때의 결과입니다. 반대로 매일 칠 팔 시간 숙면을 취한 사람들의 뇌는 이십 년이나 젊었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육십이 세 이모 씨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성실하게 일하시던 분으로 최근 은퇴하셨습니다. 은퇴 후 새벽 이 삼 시까지 스마트폰과 티비를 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은퇴했으니까 늦게 자도 괜찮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하지만 여섯 개월 후부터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가족들과의 약속 시간을 자꾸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전에 본 드라마 내용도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 피이티 촬영을 해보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뇌에 베타아밀로이드가 심각하게 쌓여 있었던 것입니다. 의사는 수면 부족이 뇌 청소를 방해했다고 진단했습니다. 치매 초기 증상이 시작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뇌에 독소를 싸는 잘못된 습관들. 뇌 속에 독소가 쌓이는 것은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잘못된 생활 습관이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첫 번째는 단 음식을 자주 섭취하는 습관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이때 뇌혈관이 손상되고 염증 반응이 증가합니다. 결국 뇌세포가 산소와 영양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합니다. 당분을 과도하게 섭취한 쥐 실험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단 십이 주 만에 뇌에서 베타아밀로이드 생산이 세 배 증가했습니다. 두 번째는 과도한 음주입니다. 알코올은 직접적으로 뇌세포를 파괴하는 독성 물질입니다. 특히 알코올성 치매는 오십 대, 육십 대에도 나타날 수 있어 위험합니다. 하루 소주 두 병 이상을 십 년간 마신 사람의 뇌를 촬영해보면 심각한 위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운동 부족입니다. 운동하지 않으면 뇌혈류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독소 배출 속도도 함께 느려지게 됩니다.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이 하루 여덟 시간 이상인 사람은 치매 위험이 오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만성적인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뇌의 해마를 손상시킵니다. 해마는 기억을 담당하는 중요한 뇌 부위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를 받은 사람의 해마는 정상인보다 이십 퍼센트 작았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회적 고립입니다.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으면 뇌 자극이 부족해집니다. 사회적 교류가 없으면 인지 기능이 빠르게 저하됩니다. 외로움을 느끼는 노인의 치매 발병률은 일반인보다 이 점 육 배 높았습니다. 뇌 청소를 돕는 생활 습관. 이제부터는 실질적으로 뇌 청소를 도와주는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규칙적인 숙면 습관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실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로 유지해주세요. 자기 전 두 시간은 스마트폰을 멀리 두세요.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침실은 가능한 한 어둡게 만들어야 합니다. 작은 엘이디 불빛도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하루 삼십 분만 빠르게 걸어도 뇌혈류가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계단 오르기도 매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하면 뇌에서 새로운 신경세포가 생성됩니다. 근력 운동도 중요합니다. 근력 운동은 뇌에서 성장인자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이 성장인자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지중해식 식단입니다. 등푸른 생선, 견과류, 올리브오일, 블루베리, 녹차를 매일 섭취하세요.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을 꾸준히 먹은 사람은 뇌 위축이 삼십 퍼센트 늦어졌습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연어와 고등어는 뇌세포막을 강화시킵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뇌 독소를 직접 제거합니다. 호두와 아몬드의 비타민 E는 뇌 노화를 방지합니다. 올리브오일은 뇌 염증을 줄이고 독성 단백질을 분해합니다. 녹차의 이지씨지 성분은 뇌 신경 전달 물질을 활성화시킵니다. 네 번째는 적극적인 사회적 교류입니다. 매일 최소한 사람과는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세요. 대화 자체가 뇌의 여덟 개 영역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언어 영역, 청각 영역, 시각 영역, 감정 영역이 모두 활성화됩니다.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고 새로운 활동을 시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어 신경 연결망을 강화시킵니다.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이 도움이 됩니다. 하루 십 분만 명상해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현저히 감소합니다. 깊은 호흡법도 간단하면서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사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사 초 동안 참았다가 사 초 동안 내쉬는 방법입니다. 성공 사례 소개. 이제 실제로 뇌 청소 습관을 통해 기억력을 되찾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강동구에 거주하는 칠십 세 김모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 년 전만 해도 기억력 저하로 병원에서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자녀들의 이름을 헷갈리고 방금 전 한 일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의사의 권유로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수면 패턴이었습니다. 매일 저녁 열한 시에 잠자리에 들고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났습니다. 침실을 완전히 어둡게 만들고 온도를 십구 도로 유지했습니다. 두 번째는 식단 개선이었습니다. 아침에는 현미밥과 달걀, 그리고 블루베리를 꼭 드셨습니다. 점심과 저녁에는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사 회 이상 섭취했습니다. 간식으로는 호두와 아몬드를 매일 한 줌씩 드셨습니다. 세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삼십 분씩 빠르게 걷기를 실천했습니다. 일주일에 삼 회는 동네 헬스장에서 근력 운동도 했습니다. 네 번째는 사회적 활동 증가였습니다. 동네 노인복지관에서 하는 독서 모임에 참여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 책에 대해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세 개월 후부터 가족들 이름을 정확히 기억하기 시작했습니다. 여섯 개월 후에는 책의 내용도 상세히 기억할 수 있었습니다. 일 년 후 병원에서 다시 검사를 받았습니다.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이십 퍼센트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엠알아이 검사에서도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뇌 위축이 멈췄을 뿐만 아니라 일부 영역은 오히려 활성화되었습니다. 의사는 생활습관 개선이 뇌 청소 기능을 정상화시켰다고 설명했습니다. 김모 씨는 현재도 건강한 생활습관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칠십이 세가 된 지금도 인지기능은 육십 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뇌 청소 음식 베스트 오. 마지막으로 뇌 청소에 특히 효과적인 음식 다섯 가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연어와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 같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뇌세포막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뇌의 독소를 직접 제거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킵니다. 매일 한 컵 정도 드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호두와 아몬드 같은 견과류입니다. 비타민 E가 뇌 노화를 방지하고 신경세포를 보호합니다. 하루 한 줌 정도가 적당한 양입니다. 네 번째는 올리브 오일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에는 올레오칸탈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뇌의 염증을 줄이고 독성 단백질을 분해합니다. 요리할 때 다른 기름 대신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세요. 다섯 번째는 녹차입니다. 이지씨지라는 카테킨 성분이 뇌 신경 전달 물질을 활성화시킵니다. 또한 베타아밀로이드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하루 이 세 잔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마무리 및 실천 다짐. 여러분, 오늘의 핵심 메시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뇌는 매일 청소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치매는 피할 수 없는 질병이 됩니다. 뇌 청소의 핵심 시간은 바로 깊은 잠입니다. 매일 칠 팔 시간의 숙면을 통해 뇌척수액이 독소를 씻어냅니다. 뇌 청소를 도와주는 도구는 운동과 올바른 식단입니다. 사회적 교류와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한 보조 수단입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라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뇌를 십 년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칠십 세 김모 씨처럼 여러분도 건강한 뇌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젊은 뇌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미루지 마시고 지금 당장 실천하세요. 여러분의 미래 뇌 건강은 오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건강한 백 세 인생을 위해 함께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